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갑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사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의식주에 관련하여 국가기관에 납품하고 인가나 허가를 받고 발명 특허를 얻고 아들이나 여형제의 아들을 시누이가 양육해주고 성실하고 금전운이 좋고 신용을 얻고 침술이나 점성술을 배우고 한의사가 되고 투기활동으로 폭리나 매점 매석을 하고 특수농작이나 특허 발명으로 치부하고 부친을 도와 사업하고 분수를 지키면 대성하고 대부가 되며 횡재운이 있으며 좋은 남편을 둘 수 있으며 물질적으로 풍부하고 먹고 마시기를 좋아하고 미식가이며 중년 이후에 몸이 풍만해지고 대범해지고 관형이 넓고 타인에게 우호적이며 식욕이 좋아지고 풍만해지고 직장을 구하고 사업을 구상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개발하고 발명하며 의식주를 위해 활발히 움직이고 정신적으로 즐겁고 승진하고 영전하고 주택을 구입하고 사랑을 하고 의식주를 개선하고 시외가의 도움을 받고 건강이 회복되고 처세가 품위 있고 후덕하며 학식이 높고 자식덕을 봅니다. 망신살운에 농담을 잘하고 화술이 좋고 문장력이 좋고 인기가 있고 영웅살로 노출하여 인기를 얻고 눈치가 빠르고 문장력과 언변이 좋고 임기응변에 능하고 용모가 준수하여 인기가 있고 노출로 수익을 보는 운입니다. 사업이 번창하고 신용이 좋아지고 재산이 증식되고 직장에서 승진하고 신규 사업이나 금전거래에서 실속이 있고 가옥이나 증권거래도 실속이 있고 사랑을 고백하거나 선거에 출마하거나 청탁하면 성사되고 부수입이 신속하게 해결되고 의외의 재물 상속이나 증여를 받고 삼합을 이루면 자금 회전이 잘 되어 땅 투기나 횡재운이 있고 부당이득이 발생할 수 있고 인사가 만나 권위직에 오르거나 결백하고 착한 일을 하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경제활동에 노력을 많이 하나 얻는 것이 적고 남편이 질병으로 고생하고 가증스럽고 조급해지고 부하로 인하여 불운을 겪고 연애 편력이 심하고 윤락여성이거나 물장사를 하고 향락적이며 타인의 비난을 듣고 몸이 약하고 자식을 거듭 낳고 고통을 받거나 남편의 사업이 안 될 수 있고 남편이 질병으로 고생하거나 사별할 수 있고 소화기 계통의 질병이나 의식주의 고통이 따르는 운입니다. 사업상 실수로 손실을 겪고 재물을 추구하다 건강을 잃고 시누이로 인하여 명예 손상을 겪고 금전 문제나 부친으로 망신을 당하고 관재 구설로 명예나 재물을 잃고 망신살운에 사기나 도둑으로 망신을 당하고 성추행으로 관재를 당하고 거짓말을 잘하고 주색으로 풍류를 즐기고 오만하고 살상을 주도하여 송사를 겪고 낙상이나 봉변을 당할 수 있고 똑똑한 척하며 교만하여 친한 사람에게서 망신을 당할 수 있습니다.
여자는 자식으로 인해 망신을 당하고 비밀이 폭로되거나 수술수가 따르고 바람이 날 수 있고 노인은 사망할 수 있고 청년은 연애로 사망할 수 있고 망신살운이 대운과 세운에서 겹치면 형벌을 받거나 나쁜 일이 발생하고 실패, 차압, 양도, 소송, 채무 독촉, 부도, 신용불량으로 성사가 되어도 실속이 없으니 신속하게 처리하고 정리하는 것이 좋으며 명예 손상을 당하거나 은밀히 행동하나 횡령이나 도둑이나 사기로 어려움을 겪고 경고, 망동으로 화를 초래할 수 있고 장담이나 거짓말을 잘하여 시비나 송사나 관재, 구설을 겪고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으로 관리 소홀로 피해볼 수 있고 배우자와 자식에게 피해를 주고 바람난 것이 들통나고 산모는 난산할 수 있고 두통, 눈, 입, 코, 귀, 방광, 항문, 피부의 질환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인사가 만나 신체 고장이 나거나 수술을 받거나 중상모략을 당하거나 적개심으로 공격하고 부모를 잃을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망신살운에 욕심을 버리고 경쟁을 피하고 대인관계나 금전관리를 철저히 하고 부탁을 거절하고 타인과 불화를 하면 고독하고 매사 성사되지 않으니 신속히 처리하고 결말을 짓고 손을 떼는 것이 좋고 공부를 해야 기생팔자를 면할 수 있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